자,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지금 병역법 위반 의혹이 일고 있죠. 우리 이상호 고발뉴스 대표 기자가 이제 문제 제기를 해서 이게 시민단체가 고발을 했나 봐요. 병역법 위반 의혹으로. 그래서 서울경찰청에서 수사를 착수했죠. 뭐 이제 우리 유튜브 방송 열심히 보시는 분들은 내용 이미 잘 알고 계세요. 2010년에 지식경제부에서 주관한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사업. 그러니까 이제 정부의 어떤 이제 산업기능요원, 아니죠. 그러니까 정부에서 대학 재학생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장학금도 줘가면서 IT 기술을 막 이렇게 가르치고 그랬어요. 한 몇 개월간. 대학 재학생들을 뽑았는데, 근데 이준석 씨는 대학 재학이 그 당시가 아니었거든. 하버드대도 졸업을 했고, 산업체, 대체복무를 산업기능요원으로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도대체 여기 어떻게 선발될 수 있었던 거야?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어떤 특혜를 드린 거야? 특혜를 넘어서서 불법 아니야? 예, 이런 지금 논란이 있는 거죠. 예. 여러분, 보험 어떻게들 가입하셨나요? 보통 아는 분들 통해서 묻지마 가입 많이들 하시죠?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게 꼭 필요한 보장들은 포함됐는지, 지금 내가 내는 보험료는 적당한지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죠. 이런 분들을 위해 전문 보험 클리닉 업체 더 착한 보험 클리닉을 소개해 드립니다. 허재현 기자를 후원하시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니까 객관적이고 착한 상담해주는 업체 같아요. 상담 받으실 때 허재현 기자 방송 보고 연락합니다 하고 말해보세요. <laughs> 업체에는 제가 말해놓겠습니다. 이 광고는 허재현TV 유튜브 방송 수익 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산삼도 이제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시대라는 것 아셨나요? 산양산삼 한번 드셔보세요. 야생의 산에 산삼의 씨를 뿌려서 키워낸 삼이라 자연에서 나온 산삼과 효능이 똑같다고 하네요. 7년근 산삼을 산에서 직접 캐어 원액으로 만든 산삼 두 박스를 허재현TV 구독자들에게만 36만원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한 박스 아니고 두 달치 먹을 산삼이 두 박스에 36만원인 겁니다. <laughs> 물론 36만원 적은 비용은 아니지만 여러분, 홍삼이 아니고 산삼입니다. 홍삼과는 또 다른 차원의 면역력 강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유튜브 댓글란 상단에 올려둘게요. 이 광고는 허재현TV 유튜브 방송 수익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가지고 고발이 들어갔어요. 시민단체에서. 그래서 군복무 중 정부 사업 지원을 받은 사실이 병역법과 산업기능요원의 겸직금지 조항을 위반할 소지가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서울경찰청 네, 에서 지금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경찰의 특수부격인 반부패 공공범죄수사대에 맡겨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마에스트로 요 특혜 선발 관련해서 예, 이제 수사가 진행 중인데 저는 좀 다른 이야기를 좀 더 해드릴게요. 예. 좀 더 살펴볼 게 있어요. 아, 이거 제가 안 해놨구나. 저는 어쩌면 이게 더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해요. 뭐냐. 이겁니다. 제가 리포액트 기사로 좀 일부 써드린 건데, 이게 어쩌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자, 뭐냐면 이준석 씨가 그 이노테크라는 이제 그 산업체 거기서 이제 복무를 했죠. 잠깐만요. 자, 다시 얘기할게요. 이 병역 특례업체 이노테크에서 이제 선발이 돼가지고 근무를 했는데, 이게 병역법상 이 산업기능요원 IT 쪽으로 선발이 되려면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따야 돼요. 예, 이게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분이 2007년 말에 여기에 이 회사에 선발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기능사 자격증은 2007년에 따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준석 씨가 2007년 중반 이후까지도 하버드에서 계속 재학을 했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치르는 이 정보처리기사 이 시험을 도대체 이준석 씨가 어떻게 응했을까? 그게 좀 말이 안 된다라는 좀 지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아니 미국에서 정보처리기사 이거 자격증 따려고 한국에 두세 번씩 왔다 갔다라는 거냐, 하버드 졸업반이. 저희가 막 지적을 그렇게 하니까 이준석 대표가 경향신문 강진구 기자에게 나 이거 자격증 딴 거 맞다. 2007년 6월 4일 그 자격증을 땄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게 설명을 해서 그래서 저희가 이게 어쨌든 땄다고는 하니까 그 자체를 갖고 뭐 우리가 뭐 어떻게 더 이상 검증은 할 수 없죠. 예, 본인 개인정보니까. 일단 믿는 거죠. 그런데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그 자격증을 공개를 하실 수가 있냐 물어보는데 우리가 보도를 하면 공개를 하겠다 그랬거든요. 열린공감TV가. 근데 아직까지도 공개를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침묵이야. 왜 그래? 저희는 그게 이상한 겁니다. 자, 여러분, 병역법인데요. 병역법상 그런 게 있어요. 아무튼 그 정보 IT 관련 업체 그 산업특례요원으로 이제 선발이 되려면 해당 과를 졸업을 해야 되는 게 좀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맞는 자격증이 있어야 된대요. 예? 예. 그 정보 처리 계열에 해당하는 어떤 정보 처리 기능사, 예, 요런 것들을 따야 된다. 그러면 지원 자격이 있다. 그 특례 업체에. 뭐 그런 이제 설명들이 있더라고요. 이 국방부 관련 자료에. 그래서 이준석 씨가 분명히 그 산업기능요원으로 선발되려면 2007년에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땄어야 돼요. 땄겠거니 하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땄을까 도대체. 미국에서 그러면 그 비싼 돈을 들여서 두세 번씩 몇백만 원씩 들여서 뭐 한국에 왔다 갔다라는 거야? 이준석 씨는 땄다고는 하니까. 어쨌든. 근데 만약에 이거를 따지도 않고 정보처리기사 자격증도 없는데 그 해당 업체를 속여가지고 갖고 있는 것처럼 위장을 했거나, 예? 만약에 그랬다면은 이거는 그죠? 예, 편입 산업기능요원 편입 취소 해당이 됩니다. 병역법상. 그러면은 모르겠어요. 이게 편입이 취소가 되면 아마도 복무를 다시 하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짓으로 진술하거나 자료를 제출하는 등 부정한 방법으로, 예, 산업체에 편입하거나 전직하는 경우, 뭐 이런 경우, 예, 이런 것들. 이러면은 편입이 취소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정말 따가지고 이준석 씨가 이 이노테크라는 회사에 들어간 게 맞는지는 좀 정말 확인을 본인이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걸 왜 자꾸 사람들이 의심하냐면 이 이노테크라는 회사가 이준석 씨의 아빠 지인 찬스를 통해서 들어간 회사가 아니냐. 지금 그런 의혹이 좀 있거든요. 이 이노테크라는 회사가 그냥 평범한 중소기업 업체가 아니라 넥슨에서 그죠? 이사로 지내는 사람들이 뭐 이렇게 새끼 회사처럼 만들어가지고 운영하던 그런 작은 중소업체거든요. 그러니까 넥슨의 손자회사라고 보면 돼요. 여러분, 그 유명한 넥슨입니다. 게임업체 넥슨. 넥슨의 주요 간부들, 정치권과 굉장히 연관이 많죠. 예. 검찰, 진경준 검사랑, 그죠? 넥슨의 회장이 절친인 것도 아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넥슨의 손자회사이기 때문에, 넥슨의 주요 이사들이 운영하는 이 업체이기 때문에 이준석 씨 아버지의 인맥과 분명히 선이 닿아 있던 회사가 아니냐. 지금 그런 의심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선발 과정도 굉장히 어쩌면 허술했을 수 있고, 그리고 복무 기간에도 이런 굉장한 특혜, 예, 산업체 특례 산업기능요원인데, 너 정부에서 마에스트로 그 사업 그거, 너 그거 갔다 와, 장학금도 받고 그렇게, 우리 일은 나중에 해도 돼. 뭐 이렇게 혜택을 줬다라는 거 아니에요. 도대체 어떤 병역특례 업체가. <laughs> 이게 여러 가지로 이준석 씨는 진짜 천운이 따른 것인지, 예, 막 이런 일들이 벌어졌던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막 공개하라고 하는데 이 정보처리기사 자격증 땄으면 공개를 왜 못하냐. 그런데 아직까지도 공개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자격증 공개하는 건 굉장히 쉬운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어떤 이제 그 분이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기자님, 저 이런 이게 기사 자격증 갖고 있는데요. 이거 그냥 인터넷 들어가서 정부 사이트 들어가서 그냥 조회만 하면 자격증 번호랑 합격 일자랑 이거 다 나와요. 이렇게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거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냥 요렇게 하면 캡처해가지고 그냥 공개하면 돼. 뭐 주민번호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예. 이렇게 간단한 걸 이준석 대표는 왜 안 할까? <laughs> 예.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자격증 조회하는 건. 예. 그래서 이제 마에스트로에 이제 선발되는 그 과정에도 분명히 문제가 많지만 이 병역 특례 업체에 정말 적정한 자격증을 가지고 선발된 게 맞느냐. 병역법에서 규정하는 어떤 조건을 잘 갖춰가지고, 예, 예, 선발된 게 맞느냐. 만약에 그렇지 않고 거짓으로 진술하거나 자료를 제출해서 편입한 거라면 이런 것도 병역법 위반 의혹이 있기 때문에 수사 대상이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제가 문제 제기합니다. 제가. 예. 이거는 아직까지 기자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취재를 좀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열린공감TV랑 저희 리포액트에만 좀 기사가 올라와 있는데 이준석 씨가 분명히 보도하면은 내가 공개하겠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공개를 안 하고 있어. 일주일 넘게. 그럼 이제 다시 한번 문제 제기를 해야죠. 제가 기사를 한번 쓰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준석 씨는 왜 정보처리기사 자격증 공개 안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 예. 그죠? 조회하면 바로 다 나옵니다. 예. 예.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예. 근데 왜 안 밝혀?
관련해서는 리포액트에도 기사를 제가 올려놨지만 이 자격증 문제와 관련해서 콕 집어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문제 제기를 하겠습니다. 예. 그 당시에 2007년 6월 4일 이 사람이 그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땄다 그러는데 이때 이 시험을 살펴보면 2007년 3월 4일 필기시험을 치르고요. 예? 그리고 2007년 4월 21일부터 5월 4일까지 실기시험이 있어요. 그러면 이때부터 이때까지 계속 한국에 있거나 아니면 미국을 계속 미국에서 한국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었어야 돼. 어? 미국의 하버드 졸업반인 사람이 이게 가능한 겁니까? 진짜 딸 수 있어? 이해가 잘 안 돼요. 예. 아니면 하버드를 그 당시에 뭐 휴학한 것도 아니고 하여튼 이상합니다. 네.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좀 더, 예, 제가 문제 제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준석 씨, 우리는 진실을 원합니다. 자, 여러분, 열린공감TV 보러 가세요. <laughs> 오늘 이제, 예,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 네. 제가 조금 이제 여름이 돼서 그런지 약간 좀 그 지친 것도 좀 있고요, 솔직히. 예. 조금 그 체력 조절을 좀 했습니다. 그러느라고 방송을 요 며칠 좀 못했는데, 양해해 주시고요. 이번 주는 또 이것저것 취재할 것도 많고 해가지고, 예, 물리적으로, 예, 굉장히 <laughs> 바쁘네요. 열심히 하겠고요. 제가 오늘 서보학 그 경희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님 만나고 왔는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한테. 허 기자가 그 다른 기자들하고 상의해서 좀 얘기해 줬으면 하는 게 있대. 그 줄리와 관련해서. 뭡니까? 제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왜 줄리가 그 예전에 그 어떤 그 검사, 그러니까 그 윤석열 이전에 모 검사랑 실제로 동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유부남 검사랑. 예? 그런데 제가 이름은 얘기 안 할게요. 여러분 다 아실 것 같은데. 근데 그거 그 당시에 간통죄가 살아있던 당시다. 그 당시에. 그러니까 유부남과의 동거는 간통이다. 근데 간통죄로 고소를 당하진 않아서 처벌받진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간통죄를 저지른 거다. 그 당시에 김건희 씨는. 그러니까 뭐랄까 영부인이 뭐 술집에서 일했거나 말거나 뭐 그거는 뭐 사람에 따라 다 판단 기준은 다를 수 있는데, 그런데 실정법을 어겨가면서 유부남 검사와 함께 살았다는 것에 대해서는 명백히 법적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거 아니냐. 영부인이 형사법을 어겨가면서 사생활을 그렇게 지속했던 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도덕적인 검증 대상이 돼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줄리가 뭐 룸사롱에서 일했거나 말거나 그거는 정말 사생활의 영역일 수는 있는데, 다만 줄리가 형사법을 어겨가면서 행동한 것은 없는지에 대해서는 그거는 엄격히 법적인 잣대로 공적 검증의 영역이 아니냐. 왜 기자들이 이 문제를 지적하지 않는지 모르겠다. 예. 요런 지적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유부남 검사랑 동거했대, 불륜. 우리가 딱 요 정도만 얘기를 했지. 간통죄, 그러니까 형사법, 심지어 윤석열이라는 검찰총장의 아내로서 내조했던 사람인데, 과거에 자신이, 그죠? 예, 형사처벌 대상인 간통죄를 버젓이 저지르고 다녔단 말이죠. 왜 그런 것에 대해서 언론이 전혀 검증하지 않는가? 예. 그러니까 정의당은 왜 줄리를 공격하냐? 니네 반페미니스트, 여성주의의 문제가 많네. 뭐 이런 얘기만 하는데, 이건 여성주의 문제가 아니라 그 당시에는 간통죄는 살아있던 법률이다. 예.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예. 법학자가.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부분도, 예, 역시 좀 취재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냥 뭐 소문으로 그냥 떠다니는 얘기 막, 그죠? 그런 정도로만 있었는데, 그죠? 정말 취재할 게 많네요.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네, 이렇게, 네, 하나은행 계좌로 늘 조금씩 여러분 십시일반 도와주신 거 제가 계속 보고 있습니다. 정말 눈물나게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허재현 TV가 판매하는 상품들, 네, 산삼, 그리고 착한보험 클리닉 광고 업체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리포액트 정기 후원으로 가입해 주시면 그게 저한테는 가장 큰 안정적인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뭐 유튜브 슈퍼챗 쏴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유튜브 허재현 TV에 회원으로 가입해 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비록 수수료는 유튜브 쪽에 30% 주지만 괜찮습니다. 이렇게 또 방송 또 하게 되는 공간을 또 마련해 줬으니까 유튜브도 먹고 살아야지. <laughs> 아무튼 여러 가지 방식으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요. 제가 네, 열심히 또 뛰어다니겠습니다. 자, 열린공감TV 보십시오. 자, 저는 또 거기서 만나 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